오늘의 말씀 고린도전서 15장 50절에서 58절까지 말씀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내가 말하려는 것은 이것입니다. 살과 피는 하나님 나라를 유산으로 받을 수 없고 썩을 것은 썩지 않을 것을 유산으로 받지 못합니다. 보십시오. 내가 여러분에게 비밀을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다 잠들 것이 아니라 다 변화할 터인데 마지막 나팔이 울릴 때에 눈 깜짝할 사이에 홀연히 그렇게 될 것입니다. 나팔 소리가 나면 죽은 사람은 썩어 없어지지 않을 몸으로 살아나고 우리는 변화할 것입니다. 썩을 몸이 썩지 않을 것을 입어야 하고 죽을 몸이 죽지 않을 것을 입어야 합니다. 썩을 이 몸이 썩지 않을 것을 입고 죽을 이 몸이 죽지 않을 것을 입을 그때에 이렇게 기록한 성경 말씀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죽음을 삼키고서 승리를 얻었다. 죽음아, 너의 승리가 어디에 있느냐? 죽음아, 너의 독침이 어디에 있느냐? 죽음은 독침의 죄요, 죄의 권세는 율법입니다. 그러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우리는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굳게 서서 흔들리지 말고 주님의 일을 더욱 많이 하십시오. 여러분이 아는 대로 여러분의 수고가 주님 안에서 헛되지 않습니다.
나팔은 악기로도 사용되지만 적의 침입 혹은 위험을 경고하는 신호로도 사용됩니다. 또 약속된 소리에 따라 행동하도록 하는 신호로도 사용됩니다. 이때의 나팔 소리로 전달되는 신호에 맞추어서 움직이는 이들은 약속된 결과를 얻을 수 있지만 신호를 무시하고 자기 마음대로 움직이는 이들은 오히려 죽음을 당하거나 내쫓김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바울은 오늘 하나님의 나팔 소리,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이 선포되는 순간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그때 우리 모두는 엄청난 변화를 체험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살아오면서 당연한 것으로 생각하던 많은 원리들이 뒤집어질 것입니다. 세상을 지배하던 죄와 율법이 하나님 나라의 법으로 대체되는 그 순간에 죽었던 이들은 썩지 않는 육체로 살아나고 산 자들의 육체도 썩지도 죽지도 않는 것으로 바뀌면서 삶과 죽음의 구별이 없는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영원의 시간이 우리 가운데 임할 것입니다. 그러면서 사람들을 두렵게 하며 위협하던 사망의 권세가 더 이상 힘을 가지지 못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이가 죄와 율법과 사망으로부터 완전히 자유하게 될 것입니다.
여기서 사도 바울이 굳이 마지막 나팔을 언급한 것은 하나님이 보내시는 신호와 징조에 귀 기울여서 잘 듣고 믿음의 사람으로 합당한 반응을 보이도록 준비하라 라는 의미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주인이 언제 돌아올지 모르니 깨어서 준비하고 기다리라고 말씀하셨던 것과 같습니다. 다만 교회 안에도 마지막 나팔에 대한 이야기를 소망과 기쁨이 아니라 두려움으로 들으면서 가능한 늦춰지기를 소망하는 그런 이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오시면 지금 이 땅에서 누리는 것을 잃을 것을 두려워하며 지금 이 땅을 지배하는 질서가 유지되기를 소망하는 이들입니다. 그러나 그런 이들은 사도 바울이 말하는 바 혈과 육으로 살면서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이들입니다. 오늘 우리는 흔들림 없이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가 되어 지금이라도 마지막 나팔이 울리고 하나님의 새로운 질서가 이 땅에 임하기를 소망하는, 그리고 그렇게 변화를 준비하는 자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